구독을 누르면 선물을 드립니다.
드디어 포착되었습니다. 새로운 머큐리얼 베이퍼 십칠입니다. 앞으로 슈퍼플라이가 발목 카라를 없애면서 그럼 베이퍼와 어떤 차이가 있는 거지 하는 궁금증을 일으켰는데요. 슈퍼플라이와 베이퍼는 닮긴 했지만 서로 다른 소재를 사용합니다. 슈퍼플라이는 플라이위브 울트라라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어퍼를 사용할 것으로 보이고, 베이퍼는 아톰 니트라는 플라이니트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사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외관상으로는 비슷하지만 소재에서 확실히 차이를 둔 두 가지 축구화는 올해 오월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나이키에서 준비 중인 새로운 시그니처입니다. 실물을 보면 핑크 컬러를 베이스로 사용하면서 그 위에 실버 컬러의 디자인을 가미시켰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디자인인데요. 나이키 swoosh는 작게 뒤편으로 빠졌고 비니시우스의 시그니처 로고도 보입니다. 작년에 출시한 블랙 컬러의 시그니처와 비교해보면 같은 베이퍼 십육임에도 전혀 다른 느낌을 줍니다. 새로운 비니시우스 시그니처는 올해 일, 이월 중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새로운 컬러의 아디다스 축구화가 포착되었습니다. 바로 코파 퓨어 포입니다. 하이브리드 터치 천연 가죽이 사용되고 있는 코파 퓨어 포는 라이스 선수가 대표적으로 착용하고 있는데요. 새롭게 런칭한 컬러팩인 Born for Goals 팩의 컬러 조합이 화이트, 레드, 블랙이었다면 이번에는 상반된 컬러인 화이트, 블루, 네이비 컬러 조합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컬러팩은 올해 칠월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나이키 팬텀으로 새로운 시그니처가 출시됩니다. 핑크 컬러가 섞인 강렬한 붉은 컬러가 메인으로 사용되며 연보라빛 색상이 그 뒤를 잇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축구화 주인공을 상징하는 각종 디자인들이 눈에 띕니다. 이 축구화의 주인공은 알렉시아 푸테야스로 현재 바르셀로나 여성팀 선수입니다. 현재까지 팬텀 식스의 시그니처는 홀란드 위주로 이루어졌는데 새로운 시그니처로 여성 선수를 위한 시그니처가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정확한 출시일은 밝혀진 바 없지만 올해 초 출시될 예정입니다.